안녕하세요. 키네시올로지 스튜디오 대표 허재원입니다. 주위의 많은 분들이 화장품 알레르기 때문에 피부 트러블 생겨 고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화장품 알레르기는 화장품에 들어간 많은 화학물질 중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. 보통 화장품 알레르기라고 하면 피부 트러블만 생각하지만 두통, 복통, 만성피로, 집중력 저하 등의 반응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 화장품이 나한테 맞는지 맞지 않는지 알 수 있는 검사를 해보겠습니다. 버티세요. 버티세요. 이렇게 화장품을 배 위에 올려놓고 근반응 검사를 했을 때 강하게 반응하면 이 화장품은 이분께 괜찮은 화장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버티세요. 버티세요. 하지만 이렇게 약하게 반응하면 이 화장품은 이분께 맞지 않는 화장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화장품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약하게 반응하는 화장품을 배 위에 올려놓고 반대편 손에 엄지와 중지를 붙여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다시 검사를 합니다. 이 손 모양을 키네시올로지에서 케미컬 모드라고 합니다. 어떤 물체를 배 위에 올려놓고 약하게 반응했을 때 케미컬 모드 상태에서 강하게 반응하면 이 화장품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킨다고 몸에서 이야기해주는 것입니다. 버티세요. 버티세요. 이 방법은 식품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식품이 알레르기인지 알고 싶을 때는 같은 방법으로 검사하면 됩니다. 버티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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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티세요.